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지난 십일 일 고양시청 체육관에서 제구 회 고양특례시장기 특공무술대회가 열렸습니다. 고양특례시가 후원하고 고양시특공무술중앙회가 주관한 이번 대회는 백오십여 명의 선수단이 참가하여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이동환 고양특례시장을 비롯한 대회 관계자들이 참석해 선수들을 격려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번 대회는 맨손 겨루기, 경봉 겨루기, 멀리 낙법, 사격 등 총 여덟 개 종목으로 나뉘어 진행되었으며 활기 넘치는 경기로 특공무예의 진면목을 선보였습니다. 선수들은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며 멋진 경기를 펼쳤습니다. 이동환 고양특례시장은 대회 현장에서 김주홍 회장과 관계자들에게 감사를 전하며 대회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 애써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참가 선수들이 평소 갈고 닦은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화합과 친목을 도모하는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동환 시장은 시 차원에서도 특공무술뿐만 아니라 다양한 생활체육 종목단체의 활성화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대회에서는 특별한 행사도 열렸습니다. 이동환 시장은 고양특례시에 이민관리청을 유치하고자 하는 염원을 담아 참석자들과 함께 이민관리청의 고양특례시 유치를 기원한다는 챌린지를 진행했습니다. 이는 고양시의 발전과 미래를 위해 많은 이들의 관심과 참여를 이끌어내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